자, 이천십칠 년도 구월 모의고사 십팔 번 잘 풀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다음은 금속 이온 A 플러스와 B 플러스가 들어있는 수용액에 금속 C에 달리하여 넣은 실험 일에서 삼에 대한 자료이다. 자, 그런데 A 플러스 누구 B 플러스는 각각 몇 N, 오 엔, 삼 엔이 있어요. 그러면 반응 전 수용액 안에 산화환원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총 전하량, 그치? 수용액의 총 전하량이 몇 N이 돼야 돼요? 팔 엔이 돼야 돼요. 문제의 표기 잘 해주셔야 돼요. 이게 이온수인지 전하량인지 잘 확인해야 얘네들 나중에 잘 풀어놓고 답을 잘못된 걸 체크하는 일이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. 자, C는 N 플러스 이온이 될 거고요. 금속 C를 넣어서. 자, 삼에서 반응 후 남아있는 금속 C의 질량. 그러면 금속 C가 삼 번 반응에서 남았대요. 자, 그러면 삼 번 실험에서 누구 될 수 있는 애들은 환원될 수 있는 이온은 환원 이온은 모두 환원되는 거예요. 환원될 수 있는 이온은 모두 무엇 됩니까? 금속으로 바뀌어서 소멸돼 버렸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문제는 삼 번 수용액에서 오 점 오 엔의 이온이 모두 씨엔 플러스일 것이냐 아니면 누군가 남았을 것이냐의 문제예요. 그런데 실험 삼 회에서 금속 C가 남았다 그랬죠. 만약에 에이비가 금속 C와 모두 반응을 일으킨다. 그러면 C가 금속이 남았기 때문에 에이비가 모두 환원 반응에 참여할 수 있는 아이라면 결국 오 점 오엔은 모두 다 C 몇 플러스가 돼야 돼요? N 플러스가 돼야 됩니다. 근데 씨엔 플러스 짜리로 오 점 오 엔개가 있잖아요. N 곱하기 오 점 오가 총 전하량 팔이 안 나와요. 그쵸? 그러니 이건 무슨 얘기죠? 에이비 두 이온 중 하나는 산화환원 반응에 참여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. 그쵸? 그래서 씨엔 플러스만 가지고는 전하량의, 전하량의 합리화가 성립하지 않아요. 그러면 일 번에 결국 무슨 얘기냐면 어, 에이비 둘 중에 하나는 아예 산화환원 반응에 참여를 하지 않은 거거든요. 만약에 A가 모두 산화환원 반응에 참여를 했, 아, 참여하지 않았다. 그러면 A이온은 처음에 다섯 개였으니까 A 플러스 이온이 무엇입니까? 오 엔. 그러면 씨엔 플러스 이온이 몇 엔이 돼야 돼요? 영 점 오 엔이 돼야지 둘이 합쳐 오 점 오 엔이 됩니다. 자, 그럼 씨엔 플러스의 전하량이 역시나 나오지 않아요. 플러스 일 곱하기 오, N 곱하기 영 점 오가 몇이 돼야 돼요? 이 전하량의 합이 팔 엔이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옵니다. 맞죠? 그치? 그래서 결국 남아있는 이온은 확실하게 누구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. B죠. B 플러스 일가가 몇 N 남아있어요? 삼 엔이 남아있어요. 그러면 씨엔 플러스는 몇 개가 남아있죠? 이 점 오 엔개가 생산된 거예요. 그리고 두 전하량을 몇 N으로 맞추려면 팔 엔으로 맞출 때 얘는 성립하지 않았죠. 자, 플러스 일가 곱하기 삼이니까 플러스 삼.
N 곱하기 몇이에요? 이 점 오 엔. 내 합이 몇이면 팔이면 결국 N은 몇이 됩니까? 이가 되죠. 그치? 그래서 N이 이라는 게 나왔어요. 자, 그 다음에 우리 두 번째 이제 뭘 보셔야 되냐. 음, 요까지 이제 풀어냈어. N이 이라는 걸. 그치? 그러면 여기 삼 번에서는 씨이 플러스가 몇이다? 어, 이 점 오 엔개 맞죠? 그 다음에 누굽니까? B 플러스가 몇입니까? 오 점 오 엔, 몇 엔개? 삼 엔개 이렇게 있다라는 거 체크해 두시고요. 그 다음에 실험 일 번으로 갈게요. 여기 이 번으로 해서 해석을 할게요. 자, 그러면 이 번에서 우리 누가 되냐면 B이온은 이 화학 반응에서 산화환원 반응에 참여하지 않는다고 했으니 실험 몇에서 일에서 무엇 하게 됩니까? B 플러스 이온은 몇 엔이 있어요? 삼 엔이 그대로 있어요. 그럼 나머지 총 이온이 사 엔이죠. 이 사 엔 중 누구요? A 플러스가 있고 C 이 플러스가 있는 거예요. 그러면 A 플러스가 몇 개야? A개. 얘가 사 마이너스 A개. 이들의 전하량의 곱이 총 몇이 돼야 되냐? 여기서 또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헷갈려해. 수용액의 총 전하량이 팔 엔인데 얘가 몇 엔이에요? 그치? 이 친구가 차지하는 게 삼 엔이죠. 그럼 여기에 전하량의 합이 몇 엔이 돼야 돼요? 오 엔이 나와야 됩니다. 그러면 A 플러스 이사팔 마이너스 이에이가 몇이 돼요? 오 엔이 돼요. 자, 그러면 여기 N자 약 선생님 생략한 거예요. 그러면 A가 몇이 나와요? 삼이 나옵니다. 어, A가 삼이 나왔으면 A이온이 사 엔개 중 몇 엔개? 삼 엔개. 그럼 C 이온이 몇 개예요? N개가 되는 거예요. 그치? 그래서 우리 일 번 용액에 헷갈리지 않게 써놓으면 B 플러스가 몇 N? 삼 엔. A 플러스가 몇 N? 삼 엔. 그치? C 이 플러스가 몇 N이 있어요? N개가 있어요. 그러면 씨더블유 그램당, 자, 우리 다른 이온들이 있는데 C 이온이 있다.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들어간 금속인 C가 모두 산화됐다라는 뜻입니다. 됐을까요? 아직도 환원될 수 있는 이온들이 남아있으니까요. 자, 그러면 금속 C는 몇 개가 들어갔어요? 네, 더블유 그램에 N개가 들어간 거예요. 그러면 일 점 오 더블유 그램이면 일 점 오 엔개, 삼 더블유 그램이면 몇 엔개? 삼 엔개가 있다라는 뜻이죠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우리가 뭘 알아보셔야 되냐면 Y를 구해야 되니까 삼 번으로 갈게요. 자, 그럼 삼 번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일단 여전히 누구는요? B 플러스는 몇 엔이에요? 삼 엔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씨이 플러스가 몇 엔개가 있습니까? 그러면 일 점 오 엔개 들어가서 모두 산화됐으니까 왜? 실험 삼에서 남았거든요. 자, 그러면 E 플러스가 일 점 오 엔입니다. 그러면 이 둘의 전하량이 몇? 삼. 이 둘의 전하량도 몇? 삼이에요. 그러면 나머지 A 플러스가 총 팔 엔을 채워줘야 되니까 이 친구가 몇 엔개가 있다라는 뜻? 이 엔개가 있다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전하량 이 엔이 채워져요. 삼 엔, 삼 엔, 이 엔 해서 전하량이 총 팔 엔이 채워졌고요. 자, 이온은 어떻게 존재하는 거예요? B 플러스가 세 개, 그 다음에 씨이 플러스가 일 점 오 엔개, 그 다음에 A 플러스가 이 엔개가 됐네요. 자, 그러면 Y를 구해볼까요? Y는 이 이 번 수용액에 있는 양이온의 개수죠. 여기서 전하량 더하시면 안 돼요.
세 개, 두 개, 일 점 오 엔개요. 그러면 육 점 몇 엔개가 돼요? 오 엔개가 돼요. 됐을까요? 자, 그러면 이제 봅시다. 우리가 여기서 X도 구해야 되는 상황이네요. 자, 마지막 삼 번에서요. 자, 삼 더블유 그램을 집어넣었어요. 자, 삼 더블유 그램 안에는 몇 개가 들어있어요? 삼 엔개 금속이 들어있는데 C가 이 점 오 엔개가 생겼거든요. 그럼 남은 금속의 C의 질량을 구할 때 이 안에 있는 C 이온의 개수가 삼 엔개에서 이 점 오 엔개 빼면 영 점 오 엔개 남거든요. 그러니 삼 마이너스 몇을 하셔야 이 점 오를 하셔야 영 점 오 더블유 그램이 남는 거 맞아요? 틀려요? 맞죠? 그래서 X는 이 점 오예요. X는 이 점 오입니다. 그러면 이 점 오 더하기 육 점 오니까 얘는 구가 맞아요. 자, 실험 일에서 A와 B 이온 수는 같아요. 몇 엔개? 삼 엔개, 삼 엔개. 맞아. 그 다음에 실험 이에서 A이온과 씨엔 플러스 이온의 개수비. 자, 실험 몇에서? 이에서 이. Y 구할 때. 자, 여기가 실험 이였죠. 이에서 누구? A이온과 C이온. A이온이 몇 엔개? 이 엔개. C이온이 일 점 오 엔개. 맞죠? 그러면 이 대 일 점 오니까 사 대 삼 맞습니다. 그래서 얘는 기역, 니은, 디귿 오 번이 답이 돼요. 조심해서 풀어주세요.